네, 안녕하세요. 최강트럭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오 톤 카고크레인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든 상품화 작업은 완료되었고요. 오늘 보여드린 카고크레인은 조금 저렴한 카고크레인을 찾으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차량을 먼저 보시면 공칠 년식 메가트럭 차량이고요. 공육 년 십이월 등록 차량입니다. 이백삼십오 마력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오십사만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적재함 도색 작업되어 있고 철판 바닥에 깔려 있고요. 하부 보시면 프레임에 보강 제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장비는 수산 칠삼육 장비가 올려져 있고요. 장비가 십오 년식이기 때문에 장비 상태는 아주 괜찮은 상태입니다. 뭐 붐대도 반듯하고 트리거도 정상적으로 잘 펼쳐지고요. 차량 연식이 낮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아주 괜찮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카고크레인을 쓰실 분들은 이 차량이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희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이 크레인 장비는 직접 모두 테스트 가능하시고요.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하기 때문에 매장으로 방문하셔서 모든 기능 다 직접 작동해 보실 수 있습니다.